골목상권, 전통시장 이런 게 대부분이고, 저희 성북구의 뭐 산업시설이라고 한다면은 뭐 동계 패션 기꺼이 한다는 게 여기거든요. 그래서 지난번에 코로나 상황에서, 특히 코로나 상황에서 한때 여기가 바로 아까 말씀드린 사랑제일교회가 바로 이 언저리에 있죠. 그래서 그때 당시에 코로나 한때는 확산 진원지가 바로 여기서부터 출발을 했습니다. 우리 지역에는. 그렇다 보니까 지역 경제, 지역에 있는 모든 상가들이 거의 다 약 한 칠십, 팔십 퍼센트가 철수를 해버렸죠. 포기를 해버렸죠. 문을 닫았습니다. 왜? 나가면은 코로나의 전염 우려가 있기 때문에 우리 지역 상권을 이용하지 않고 대형마트라든가 아니면 집에서 승용차로 멀리 나가서 다른 가게를 이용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지역에 있는 모든 골목가게 소상공인들은 거의 대부분이 문을 다 닫아버렸죠. 그래서 그때 당시에 저희가 우리 구의회 또 특히 당정협의로